찬송하시기를 원하십니까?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로 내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둬라. 여전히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있어서 주의 높은 은혜와 사랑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국가조찬기도회에 갔다 왔는데, 국가조찬기도회에 그 참석하시는 목사님, 장로님들은 자기가 참석하고 싶다 해서 참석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초청장을 보내요. 초청장을 보내면 거기에 응답하면 신원조회를 하고, 그렇게 해서 어제 한 삼천 명 정도가 코엑스에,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코엑스에 모였는데 그 코엑스 홀이 꽉 찼어요. 그 박 대통령님께서 강단에 오르셔서 우리 한국 교회와 또 모든 교회 지도자들에게 부탁하기를, 그 옛날 이스라엘이 어려움에 처했었다 이겁니다. 블레셋과 주위의 열강들의 침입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힘이 약한 나라였고 어려움에 처해서 나라가 살아갈 수 없는 그때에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나타나서 모든 백성들을 미스바로 불러놓고 그 미스바에서 회개운동이 일어남으로 인하여 그 국권의 아주 어려운 위기를 그 적들의 손에서부터 구원받은 그런 역사적인 사실이 있지 않느냐. 지금 우리 한국의 현실과 한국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다. 오늘 이 한국교회 지도자들, 특히 장로님들, 목사님들, 나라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정말 미스바의 통회의 운동, 회개하는 그런 운동이 일어나서 한국교회가 다시 새로워지고 이 세계를, 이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새로운 소망의 빛이 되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백성, 이 민족을 새롭게 살리는데 우리 한국교회가 앞장서 달라라는 그러한 그 대통령의 간곡한 그런 부탁의 말씀이 있을 때 모든 사람들이 일어서서 이 기립박수하는 거예요. 기립박수. 얼마나 감동스럽고 또 그 박 대통령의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다소곳하면서 인정스럽고, 또 그분은 원고 없이 말씀하세요. 원고 없이 말씀하시는데 얼마나 그렇게 말씀을 또박또박 정겹게 그렇게 하시는지, 정말 어제 많은 그 교회 지도자들부터 박수를 받고 또 찬사를 받고 참 정말로 좋은 대통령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인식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나라를 사랑한다는 거 정말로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나라를 사랑하는 데 있어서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아멘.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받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그런 나라와 그런 백성이 진정으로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세상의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고 민족들의 사상을 폐하시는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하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미치리로다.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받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나라가 떠들며 민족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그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끊고 창을 끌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 국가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면요, 이 시편 백사십이, 시편 사십육 편 여호와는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In trust, in times of trouble. 그 환난 중에 만날, already, always ready to help in times of trouble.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 부분을 암송하고요. 아, 정말로 이 부분을 크게 한번 암송할 수 있다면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눈물이 펑펑 쏟아져요. 눈물이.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오천 년 동안 하나님이 이끌어 오신 것 아닙니까? 오천 년 동안 이끌어오면서 얼마나 많은 환난과 고통과 역경 속에 살아오면서 하루에 밥 세 끼 먹던 적이 얼마 되지 않았던 세계에서 가장 버려진 나라, 가난한 나라, 수없이 많은 외부의 그 침입으로 인하여 수탈당하고 침탈당하고 백성들의 그 생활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고위 관직자들은 타락하고 부패해서 자기의 배를 죽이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었지만은 그 모든 어, 여러분 그 어려움과 환난은 이 백성, 이 민중이 그 어려움을 당하면서 지금까지, 지금까지 마치 저 산속에 있는 버려진 엉겅퀴와 같이 이 억새풀과 같이 짓밟히고 짓밟히고 짓밟히면서 오천 년의 역사를 거듭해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요. 또 일제시대에는 그리고 저 일본과 중국과 소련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수탈과 아픔과 고통을 우리가 당했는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요. 그 옛날 그 중국의 그 수양제와 문제가 백십삼만 대군을 이끌고 이 한반도를 쓸어버리려고 전쟁을 일으켰고, 일본이 칠십만 대군으로 이 부산 이, 이 동래성을 밀어붙였지만은 그래도 그들이 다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지금까지 왔으며, 육이오 사변 때는 김일성이 탱크를 붙들고 남한을 침공하였지만은 이 땅이 그의 뜻대로 되지 아니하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남아 있는 것은 정말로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 나라 이 민족을 지금까지 이렇게 살리시고 이끌어 오셨는가? 하나님이 마지막 시대에 한번 서시려고, 아멘. 마지막 시대에 한번 서시려고 하나님이 이 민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지금까지 이끌어 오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민족과 이 나라를 어디에 서신다는 것입니까? 바로 세계 선교하는 데에 하나님이 서시고자 하시는 거예요. 선교의 처음 시발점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나요? 한국의 처음 선교의 처음 시발점이 예루살렘에서부터, 그리고 안디옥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선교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면, 우리 한민족은 하나님께서 선교의 역사의 마지막 막을 내리게 하는 데에 우리 한민족을 하나님 사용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계에 제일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잖아요. 우리 한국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고 있는데요. 아, 그러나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많은 사람들을 파송시키고 있지만은 세계 사람들이 미국을 향해서 등을 돌리고 있어요. 등을 돌리고 있는 반면에 우리 한인들은, 한국인들은, 코리안들은 세계 사람들 가는 데마다 한국 사람들을 좋아해요. 왜 한국 사람들을 좋아하느냐? 하나님의 그것도 섭리입니다. 우리 피부로 색깔을 보면 좀, 어, 여러분 이 황, 옐로우, <laughs> 이 황인종이잖아요. 황인종. 황인종은 여러분 화장을 좀 조금 하얗게 하면 백인하고 가까이질 수 있어요. 세수를 며칠 안 하면 흑인들하고 같이질 수 있어요. 피부적으로 외부적으로도 어느 누구다 친해질 수가 있고요. 또 젓갈과 김치를 먹는 민족입니다. 젓갈과 김치, 고추장을 먹는다는 것은 선교지에 가도 어느 여러분 무엇이든 먹지 못할 그런 음식이 없을 정도로 이미 훈련을 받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또 사람의 성향도 그렇습니다. 여러 사람들과 다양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성향을 우리 한민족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니까 하나님이 이 시대에 마지막 한번 서시려고요. 하나님의 선교의 역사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시작하였지만은 선교의 역사의 마지막 막은 우리 한민족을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일을 마지막으로 선교의 모든 역사를 거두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큰 나팔 소리와 더불어 함께 내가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세계의 각자에 흩어져 있는 나의 택한 백성들을 모으리라. 그 천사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보내셨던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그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역사의 마지막 종국의 그 순간에 이르기까지 우리를 한번 서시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백성은 복이 있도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 늘마다 날마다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사 임금은 하나님 앞에 왕위에 올랐어요. 지금까지 세라 군대의 백만 대군을 적은 군대로 물리쳐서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래서 얼마나 기뻐하고 즐거워했는지 모릅니다. 많은 병력을 이끌고 유대 나라의 예루살렘의 개선문을 통과하는데, 아, 여러분, 한 선지자가 나타나서 그의 마음속에 너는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를 찾을 것이요 내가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도 너를 버릴 것이니라. 아주 강한 메시지를 증거했던 거예요. 거기에 더욱더 힘을 받았던 아사 임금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서요, 나라를 개혁하고 나라의 모든 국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서 주일을 어긴다, 십일조를 떼먹는다, 주일날 예배를 참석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런 백성들은 나라의 국법으로 다스렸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우상을 숭배하는 자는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그를 법대로 처리할 것이다, 그런 법을 내렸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자기 어머니가 집에서 왕후죠. 그러니까 이, 이 왕의 어머니를 뭐라죠? 예, 예? 왕의 어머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왕의 어머니를, 응? 왕위를 폐위시켜 버리는 거예요. 자기 어머니를. 자기 어머니를 집에서 쫓아내 버리는 거예요. 나라의 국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왕의 어머니의 그 높은 그 황후의 그 자리에서 쫓아내 버리고 나라를 강하게 만들었던 아사 임금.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아사 임금의 이 실수 연발이 막 나오는 거예요. 어떤 실수 연발이 나옵니까? 아사가 임금이 된 삼십육 년이 되었던 바로 그때에 바로 북쪽에 있는 바사라는 임금이 병력을 이끌고요, 남쪽을 침입해러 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아사 임금이 다른 때 같으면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그 안에 피할 반석이시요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산성이시로다. 그렇게 고백해야 했던 이 아사 임금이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아니하고 저 북쪽에 있는 앗수르 나라 왕에게 이 뇌물을 갖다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그 뇌물을 떼서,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안에 있는 그 보물을 떼서 뇌물로 그 외국 군대에 갖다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앗수르가 이 가만히 아람 나라입니다. 아람 나라가 가만히 보니까 뇌물을 갖다 바치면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 우리를 도와주는 방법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북쪽에서 남쪽으로 쳐들어옵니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쳐들어오는데 그 뒤에 있는 나라에게 뇌물을 줘서 그 북쪽에 있는 나라를 한번 쳐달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럼 병사를 할 수 없이 물릴 수밖에 없잖아요. 자기들이 남쪽으로 쳐들어오면 자기의 땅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이게 보통 보면 이제 삼국지에 나오는 이 제갈공명의 <laughs> 수법인데요. 그런데 이 아사왕이 그걸 어떻게 하는지 뇌물을 갖다 주고 어, 저 북쪽을 좀 쳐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북쪽은 이미 북쪽의 이스라엘과 이 아람 나라와의 관계는 이미 어, 여러분 이렇게 동맹이 맺어져 있어요. 동맹이 맺어 있는데 그 동맹을 깨뜨릴 만큼 많은 보물을 그 아람 나라 벤하닷에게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보물을 보는 순간 벤하닷 왕이 마음을 돌이켜서 북쪽과 맺었던 그 동맹을 깨고 그 나라를 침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쪽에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쳐들어오는 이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다시 고개를 돌려서 북쪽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남쪽을 침입하려고 쌓았던 엄청나게 많은 그 요새화 시키려고 했던 그 재료들을 가지고 오늘 아사 임금은 미스바와 이 게셀성, 이 미스바와 게바성을 쌓았다는 그런 본문의 내용이 말씀에 나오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을 알았던 하나님의 종 하나냐가 나타나서 임금을 향하여 어찌 그렇게 어리석은 일을 했느냐 하면서 강하게 책망을 하는 거예요. 과거에 세라의 군대가 백만 대군이 쳐들어왔지만은 당신이 싸워서 이겼느냐? 그 이겼던 그 비결은 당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승리를 내게 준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내가 하나님의 곳간에 있는 성전의 그 보물들을 그 적의 나라에 있는 그 이방 나라의 군대에 그렇게 갖다 바칠 수가 있느냐, 이 어리석은 왕이여 하고 하나냐가 강하게 왕을 향하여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들었던 이 아사 임금의 그 반응이 어떠했느냐. 평소에 보면 그런 말을 들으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생각했던 아사 왕이었는데 그때는 기분이 나빴던지 그 하나님의 종을 당장 감옥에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리고 그에게 많은 고통과 아픔을 안겨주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사 임금의 행한 행실이 괘씸하여 그에게 병을 던져두었던 거예요. 무슨 병이냐? 발병이 나게 했습니다. 발병이 나게 해서 그 자신을 좀 깨달으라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줬는데 이 어리석은 왕은 깨닫지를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를 않고 의사만 찾아다니는 거예요. 의사만. 여러분, 우리의 병을 누가 고쳐주나요? 의사가 고쳐줍니까? 현대의학이 고쳐줍니까? 인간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어요. 의사는 사람의 생명을 늘렸다가 좁혔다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는 단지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수술을 하고 치료는 할 수 있지, 사람의 생명의 연장과 단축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사 임금이 그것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세상의 의학과 의사만 찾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사를 버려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사를 버려버리자 그는 곧 숨을 거두어 이 세상을 하직하게 되었다는 그러한 어리석은 막판에 어리석은 그의 모습으로 성경은 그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가만히 생각했던 거 해볼 수 있는 것은, 아사가 이렇게 경건했던 임금이 어쩌면 그렇게 마지막에 그렇게 실패를 했는가, 그가 실정을 한 이유가 무엇인가, 그걸 두 가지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데, 첫 번째는 이 아사 임금은 세상적인 처세술에 너무 능했어요. 처세술. 여러분, 사람 인간관계의 처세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 처세술의 때에 따라서는 아주 지혜로운 것 같지만은 때에 따라서는 아주 간사하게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아, 이 아사 임금은 세속적인 처세술에 아주 능함으로 인해서 북쪽에서 쳐들어오니까 음, 뇌물을 갖다 주려고 하면 자기 왕궁에 있는 보물을 갖다 줘야지 왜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그 보물들을 털어서 그렇게 그 외국 군대에 갖다 준다는 겁니까? 그것은 그의 아주 자기 것은 손해보지 않겠다는 그러한 얄팍한 그 수단으로 세상의 처세술에 항상 모든 것을 앞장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가 실정했던 그 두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는 세속적인 방법을 항상 의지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할 때, 다시 말해서 그에게 발병이 일어났을 때, 발병이 일어나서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시는구나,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끝까지 세속적인 방법만 찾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병원에 가서 병을 치료한다고 해서 결코 세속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인도하심과 우리를 건강하게 하시는 방법은 병원에 가서 의사의 손을 통해서 우리의 병을 낫게 하는 것도 의사가 낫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낫게 해주신 거예요. 의사는 단지 치료하고 그 사람의 몸에 좋은 약만 줄 따름이고 치료해 줄 따름이지, 치료했다고 해서 여러분 다 병이 낫습니까? 그렇지를 않아요.
그러면 모든 사람이 죽는 사람이 없어서 다 강건하고 다 깨끗하고 다 건강해야지요. 의사는 할 수 있는 것이 그가 최선을 다해서 약을 쓰고 수술을 해서 치료하는 것, 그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사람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세속의 방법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그 병원만 의지했다는 그것은 세계 이방 사람들과 똑같다는 그런 모양이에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병원에 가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야 되는 거고, 아멘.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이 약이 나를 낫게 하는 것이 아니로 이 약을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내가 치료를 받는 것이지. 모든 인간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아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병원에 가면 또 치료할 수 있는데, 아이고 병원에 가는 것은 잘못된 방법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이 아니야 하고, 그는 또 병원에 가는 것을 거부하고 약 먹는 것을 거부하고 기도로서만 낫겠다 하는 그것도 여러분 큰, 그건 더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치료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넓은 차원에 있기 때문에 세상의 의학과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인도하신 의사를 통하여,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감동을 통해서 치료하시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치료하고 우리를 낫게 하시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세상을 의사를 의지한다고 해서 꼭 세상을 의지하고 병원에 안 간다고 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렇게 판단해서는 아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치유하는 방법은 넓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도 의사의 말을 잘 들어서 그대로 순종하고 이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 생각하고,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이루어져서 상식이 통하고, 그리고 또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의 은혜가 그대로 강같이 하수같이 우리의 삶생활 속에 흐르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면서 하나님 은혜를